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육십 대 이후에 갑자기 늘어나는 나잇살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잇살은 어쩔 수 없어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나잇살은 우리의 노력으로 충분히 관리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나잇살이 쌓이는 진짜 원인을 파악하고 식단과 생활 습관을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거울을 보면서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특히 오십 대 후반부터는 뱃살이 점점 늘어나고 아무리 운동해도 살이 잘 빠지지 않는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육십 세 이후에는 평균 체중 변화는 크지 않지만 근육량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큰 차이가 없어 보일 수 있지만 우리 몸속에서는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이 변화가 바로 나잇살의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나잇살은 왜 생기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기초대사량 감소입니다. 기초대사량은 우리가 가만히 숨만 쉬어도 소모되는 에너지 양을 말하는데요. 삼십 대 이후부터는 십 년마다 약 삼십오 퍼센트씩 기초대사량이 줄어듭니다. 마치 자동차 엔진이 노후되면서 연비가 떨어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여기에 운동량 부족, 여성의 경우 폐경으로 인한 호르몬 변화, 잘못된 식습관까지 더해지면 나잇살은 더욱 쉽게 우리 몸에 자리 잡게 됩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나잇살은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지만 꾸준한 관리와 노력으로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나잇살을 해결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바로 식단 전략입니다. 특히 단백질 섭취가 매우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 유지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육십 대 이상 시니어분들에게는 하루 육십 그램 이상의 단백질 섭취를 권장합니다. 이는 달걀 세 개, 두부 반모, 생선 한 토막 정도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매 끼니마다 두부, 달걀, 생선, 콩, 살코기 중 한 가지 이상을 꼭 챙겨 드세요. 또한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음식보다는 자연식 위주의 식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공식품에는 염분과 당분이 많이 들어있어 나잇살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고 튀김이나 기름진 음식보다는 삶거나 굽는 방식으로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식단은 나잇살 예방은 물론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해결책은 운동 전략입니다. 기초대사량을 유지하는 핵심은 바로 근육량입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자연스럽게 감소하는데 이를 막기 위해서는 꾸준한 근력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나는 운동신경이 없어 나이가 들어서 힘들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처음부터 무리한 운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이십 분씩 가벼운 근력 운동부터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 스쿼트 십 회, 팔굽혀펴기 오 회, 밴드 운동 십 회씩 삼 세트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걷기 운동도 좋지만 근육을 자극하는 운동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동네 공원이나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들을 찾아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유튜브나 인터넷에 시니어 근력 운동을 검색하면 다양한 운동 방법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그리고 즐겁게 운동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생활 습관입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은 나잇살 관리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밤 십일 시 이전에 잠자리에 들어 충분한 숙면을 취하세요. 수면 부족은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하여 식욕을 증가시키고 기초대사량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매일 일 점 오 리터 이상의 물을 꾸준히 섭취하세요. 충분한 수분 섭취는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물 대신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수나 커피를 마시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이 외에도 스트레스를 줄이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우리 몸의 대사량과 체중 관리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육십 대 이후 갑자기 늘어나는 나잇살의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나잇살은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근육 감소와 잘못된 생활 습관이 주된 원인입니다. 하지만 식단을 바꾸고 간단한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은 빠르게 반응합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혈압과 혈당을 잡는 식탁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유익하고 건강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